안녕하세요, 패션디깅남입니다. 오늘은 영국 구두와는 또 다른 맛, 결국 여기로 돌아온다는 마성의 브랜드 알덴 이야기예요. 알덴은 1884년 시작된 뉴잉글랜드의 자존심. 원래 정형외과 교정용 신발을 만들던 곳이라 투박해 보여도 신으면 놀라울 정도로 편안해요. 알덴 하면 역시 쉘 코도반. 말 엉덩이 가죽인데 일반 소가죽처럼 갈라지는 주름이 아니라 굵고 우아한 물결 주름이 잡히는 게 특징. 시카고 호윈사의 최고급 가죽만 쓴다고요. 시그니처는 컬러 #8 버건디. 시간이 지날수록 햇빛에 바래며 오묘하게 익어가는 aging의 맛은 신어본 사람만 아는 특권이죠. 아이코닉 모델 코도반 정석 990, 인디아나 존스의 인디부츠 아이비 룩의 결정체 LHS 로퍼까지. 정장보다 데님이나 치노에 매치할 때 가장 빛나요. 안녕.